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토요일 하나님의 또 크신 은혜 속에 복된 하루를 여러분 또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이 또 승리함으로 또 한 주간의 이 모든 삶을 가지고 내일 또 공적인 우리가 주님의 날 주일로 예배를 드리는데 그 예배 가운데 하나님 앞에 또 승리에 또 감사, 또 인도해 주신 보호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기쁨에 감격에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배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배라는 것은 가장 최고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바로 예배이죠. 그래서 영어로 보면 worship service 아닙니까? worship, worth plus ship이에요. 가치 있는 것, 가장 가치 있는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 그래서 가장 가치 있는 나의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 이것이 바로 진정한 예배인 것이죠. 예배는 그렇기 때문에 정말 나를 위해 모든 것을 쏟아부어 주신 하나님의 이 놀라운 은혜, 모든 것을 또한 이루어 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하며 감격하며 드리는 것이 바로 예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그랬습니다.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 일에 감사함으로. 그래서 thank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 감사함으로라는 것은 뭡니까? thank와 think는 생각하다라고 하는 이 think와 감사하다라고 하는 이 thank가 어원이 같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생각하면 감사할 수가 있다는 거죠. 과거에 하나님이 이전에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는 자가 감사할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은혜에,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그것을 기억하면서 정말 하나님 앞에 진정한 예배자로 하나님께 모든 것을 올려드리는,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거룩하게 올려드리는 산제사로 드려지는 그러한 우리의 귀한 예배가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신명기서의 이십육 장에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계십니다. 함께 말씀을 같이 봅니다. 신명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자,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먼저 읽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실 땅에 내가 들어가서 거기에 거주할 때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땅에서 그 토지의 모든 소산의 만물을, 어, 만물을 거둔 후에 그것을 가져다가 광주리에 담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으로 그것을 가지고 가서 그랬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신 그 땅, 거기에 너희가 거주할 때에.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에 우리를 들어가게 하셨어요. 하나님이 약속을 성취시켜 주셨어요. 약속을 이루어 주셨어요. 그래서 기뻐서 뭡니까? 그 땅에서 거둔 첫 열매, 그 땅에서 거둔 첫 열매. 그동안 광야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이 그 땅에 정착하고 그리고는 뭡니까? 이제 농사를 지었다는 거죠. 예. 그래서 거기서 길렀다는 거예요. 거기서 그 첫 열매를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간다. 그것은 무슨 말입니까? 첫 열매를 가지고 나간다는 말은 하나님께서 약속의 그 땅을 우리로 하여금 들어가게 하셨다. 하나님이 이루어 주셨다. 약속을 지켜 주셨다라고 하는 그 의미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첫 열매가 가지고 그 의미가 뭡니까? 하나님께서 광야 생활 가운데 우리를 지켜보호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늘 인도해 주셨다 하는 그 의미가 담겨 있는 것이죠. 조상에게 약속했던 그 땅, 그 땅에 들어가게 하신 하나님. 그리고 무엇입니까? 그 땅에 들어갈 때까지 우리의 광야 가운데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신 그 하나님. 그래서 그 첫 소산, 그 열매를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드리는 것, 이것이 바로 예배라고 하는 것이죠. 자, 삼 절, 사 절 말씀입니다. 그때 제사장에게 나아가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아뢰나이다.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우리 조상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렀나이다 할 것이요. 사 절, 제사장은 네 손에서 그 광주리를 받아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앞에 놓을 것이며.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뭐라고 고백한다고요? 예배를 드릴 때 조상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렀나이다. 이걸 고백하게 해요. 예배를 드릴 때마다 뭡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그 약속을 하나님이 이루어 주셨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약속을 성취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과 함께 감사의 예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을 하나님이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을 봅니다. 너는 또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아뢰기를 내 조상은 방랑하는 아람 사람으로서 애굽에 내려가 거기에서 소수로 거류하였더니 거기에서 크고 강하고 번성한 민족이 되었는데 애굽 사람이 우리를 학대하며 우리를 괴롭히며 우리에게 중노동을 시키므로 우리가 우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우리 음성을 들으시고 우리의 고통과 신고와 압제를 보시고 여호와께서 강한 손과 편팔과 큰 위엄과 이적과 기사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구 절 이곳으로 인도하사 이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셨나이다 그랬어요. 자, 여러분 보세요. 어, 내 조상은 방랑하는 아람 사람으로서 애굽에 내려가, 누굴 말하는 거겠습니까? 야곱을 말하는 거죠. 야곱. 자, 방랑하는, 그래서 소수로 거류하였더니 몇 명이었습니까? 칠십 명이었어요. 네, 칠십 명의 가족 식구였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크고 강성 강하고 번성한 민족이 되었는데 얼마나 됐습니까? 출애굽할 때 몇 명이나 됐어요? 장정만 육십만 명이었어요. 장정만 육십만 명.
하나님이 그렇게 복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자, 그랬는데 애굽 사람들이 우리를 학대하고 괴롭혀서 우리에게 중노동을 시킴으로, 그런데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이 이제 세워지고 그런 가운데 애굽 사람들의 학대를 받고 괴롭힘을 당하고 중노동을 하게 됐다는 거죠. 노예로 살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런 가운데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하나님이 그 우리의 그 억울함의 음성을 들으시고 우리를 하나님께서 출애굽하게 허락해 주셨죠. 하나님이 그 기도에 응답하셨어요. 그 호소에 응답하셨어요. 출애굽을 허락하셨어요. 그래서 강한 손과 편팔과 큰 위엄과 이적과 기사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그 능력으로 구원해 주셨다는 거죠. 열 가지 재앙으로 해서 출애굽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하셨고, 그리고 홍해 기적을 통해서, 홍해 기적을 통해서, 그러면서 뭡니까? 지금까지 여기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이것을 주셨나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습니다 하면서 감사의 찬양을 하는 거죠. 그 예배의 이 요소들을 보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에 우리가 이르렀다, 이것을 고백하게, 이것을 고백하게 하면서 뭡니까? 어, 그 첫 소산을 하나님 앞에 가져 나오게 얘기합니다. 그 예물을 가지고 나오게. 그리고 뭡니까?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찬양하는 것이 바로 예배인 거예요. 그것이 바로 예배인 거예요. 어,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하셨고, 여기까지 인도하셨다는 건 뭡니까? 앞으로도 인도하실 하나님. 그 하나님께 경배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것이죠. 하나님이 약속하신 목적지, 그 가나안 땅에 우리가 들어왔고, 그리고 그 땅에서 우리가 얻은 이 첫 열매, 그 첫 열매를 가지고 약속을 지켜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 감사하며 감격하며 기쁨의 찬양으로 예배를 하고 있습니다. 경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십 절과 십일 절에 자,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호와여, 이제 내가 주께서 내게 주신 토지 소산의 만물을 가져왔나이다 하고, 너는 그것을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두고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경배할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네 집에 주신 모든 복으로 말미암아 너는 레위인과 너희 가운데에 거류하는 객과 함께 즐거워할 것이라 그랬습니다. 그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는 영적 전쟁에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최고의 무기입니다. 원망과 불평은 멸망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참 얼마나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고 원망했습니까? 그런데도 우리 하나님은 그들을 보호해 주셨어요. 인도해 주셨어요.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에 들어가게 하셨어요.
참 그렇게 죄 많은 자임에도 불구하고 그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 네. 그래서 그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죠. 감사하는 거예요. 자, 감사하는데 보면 너는 레위인과 또 거류하는 객과 함께 즐거워하라 그랬습니다. 자, 레위인은 누굽니까? 토지가 없어요. 토지가 없습니다. 기업이 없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또 거류하는 객, 아, 외로움이죠. 예. 늘 방랑해야 되는 삶, 그들과 함께 기뻐하라. 그들과 함께 나누어라 하는 것이죠. 그들과 함께 나눔으로써 함께 기뻐하라고 하는 것이죠. 예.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그러한 우리들, 그 받은 은혜를 또 함께 나누며 기뻐하라. 이것이 예배라는 거예요. 축복하는 삶, 예. 나누는 삶, 이것이 바로 예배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자, 우리의 삶을, 우리의 모든 것을 드리는 것이 바로 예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우리가 또 함께 모여 예배 드리는 것이 계속 늦어지고 있습니다. 참 너무나 안타깝고 여러분 정말 보고 싶고, 우리가 또 온라인으로 예배도 드리지만 또 우리가 함께 모여서 우리가 공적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참 이 함께하는, 그래서 하나님을 높이는 이 예배 참 얼마나 그립고 그리고 또 절실하게 느껴지는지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이제 곧 진정이 되고, 그리고 우리가 또 함께 모여서 우리가 감사하며 찬양을 하게 될 텐데, 그날을 우리가 또 기대하면서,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지나갈 것에 대한 그 소망을 가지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또 이 어려운 가운데서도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그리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또한 앞으로 인도해 주실, 우리를 지켜주실 은혜에 감사하면서 사랑하는 여러분, 그 예배를 사모하며 우리가 아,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 그날 회복이 돼서 만나는 그날 아, 정말 우리가 함께 그 하나님을 정말 높이 올려드리면서 최고의 것으로, 최고의 것으로 하나님 앞에 몸과 마음과 우리가 드릴 수 있는 모든 것을 드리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높이는 그러한 예배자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첫 열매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데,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열매가 되지 않았습니까? 제물이 되어 주셨어요. 열매로 제물이 되어 주셨어요. 그 놀라운 은혜, 그 놀라운 사랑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그러므로 하나님이 주신 복을 또 나누고 또 축복하는 삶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내일도 여러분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게 될 텐데, 이 감격의 예배를 오늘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정말 우리가 드릴 수 있는 모든 것, 우리의 삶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하나님이 우리의 최고의 그러한 구원자이십니다.
하나님은 정말 우리의 삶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은 이 예배를 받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그 예배를 온전히 드릴 수 있는, 그러므로 하나님의 영광이 모든 열방 가운데 또한 넘칠 수 있는 그러한 우리의 삶이요 예배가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내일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또 유월 일일 새로 시작되는 한 달, 또 새로운 new beginning, 정말 새로운 또 삶이 새로운 한 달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 첫 열매로 제물이 되어주신 그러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우리 또한 하나님 이 세상을 살리는 자로서 제물이 되어주는 그러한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만왕의 왕이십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기에 합당하신 구원자이십니다. 하나님 앞에 가장 가치 있는 것을 가지고 예배하며 나가는 우리들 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또한 하나님이 주신 복을 또 나누며 함께 기뻐하는 우리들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함께 해야 될 가족은 누군지, 내가 또 함께 이것을 나누어야 될 그러한 소중한 사람들은 누군지, 하나님, 그러한 삶에 또한 실천이 있는 우리를 되게 하셔서 내일 영광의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